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 신약성경 누가복음 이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읽겠습니다. 찾으신 줄로 알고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입니다. 시작. 예루살렘에 시몬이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몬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아멘. 오늘 새벽에 예배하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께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아기 예수님의 육신의 부모인 요셉과 마리아가 예수님의 이름을 말 그대로 예수라고 짓습니다. 천사가 그들을 통해 예언한 그대로 그 이름 순종하여 지은 겁니다. 마치 지난 시간에 세례 요한의 부모가 그 요한이라고 이름 지은 것과 같은 순종입니다. 특별히 요셉과 마리아는 자신들이 낳은 아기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시아라는 사인을 정말 여러 번 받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이유는 그들에게 그 믿음이 있어야 흔들리지 않고 그 아기 예수님 지킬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먼저 천사를 통해 알려주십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아멘. 그리고 지난 시간에 보았던 천사들 통해서 먼저 이렇게 사인을 받고, 그 다음 지난 시간에 보았던 목자들과 동방박사들 통해서도 사인을 받죠. 그들이 베들레헴에 경배하러, 아기 예수를 경배하러 왔을 때 그들이 천사를 통해 들은 얘기를 들려주지 않습니까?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또 한 사람이 나옵니다. 시몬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에 대해서 오늘 성경은 소개하기를 의롭고 경건한 사람이다. 그래서 성령님이 항상 그 위에 머무는 사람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그가 특별한 은혜를 받았는데 어떤 은혜냐? 그 사람이 죽기 전에는 그리스도를 반드시 볼 것이다. 그런 예언을 받습니다. 이십육 절에 그 내용이 나오죠. 제가 읽겠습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자, 그러면 아주 오래전에 이 메시지 이 사람 받은 거 아닙니까? 드디어 만납니다. 성령님에 이끌려서 성전에 갔는데 그때 마침 예수님과 마리아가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온 것을 본 겁니다. 그 사람은 한눈에 알아봅니다. 저 아기가 성령님이 나에게 그렇게 알려주신 그리스도구나. 그래서 그 아기를 안고 예언을 합니다. 그 내용이 무슨 내용인가? 삼십이 절, 삼십삼 절을 우리 같이 읽어보죠. 그 시몬이라는 성령 하나님으로 충만한 사람이 드디어 메시아를 만나 그 아기 예수를 안고 예언합니다. 이 삼십이 절, 삼십삼 절 시작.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하니 그의 부모가 그에 대한 말들을 놀랍게 여기더라. 아멘. 지금 몇 번이나 이렇게 사인을 받습니까? 근데 그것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또 나옵니다. 삼십육 절에 보니까 또 한 사람 나오죠. 누구라 있습니까? 안나라는 여자 선지자입니다. 안나라는 여선지자, 이 사람은 또 소개하기를 낮과 밤을 금식하며 기도하는 사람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성령 하나님의 충만한 사람이겠죠. 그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하는데 그분은 이런 예언을 해요. 예수님의 속량하시는 사역, 즉 죄 용서하시는 사역에 대해서 예언합니다. 그럼 어떠세요, 여러분? 지금 몇 번이나 반복해서 요셉과 마리아에게 아기 예수가 그리스도다 라는 사인을 주십니다. 그만큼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사역은 영적 세계에서는 큰 사건입니다. 왜냐? 이 땅의 죄가 이제 끝나고 죄를 해결하시고 우리 믿는 자들에게 구원의 길이 열리는 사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건 정말 사건입니다. 그럼 반대로 사단의 입장에서는 반드시 막아야 하는 일인 거죠. 그래서 아기 예수님을 죽이려고 어렸을 때부터 그런 사람들이 있었지 않습니까? 어린 아기 예수를 죽이려고 말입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하나님의 완벽한 구원 계획을 누가 감히 막겠습니까? 그럼 성도님들 묻습니다. 이 땅을 구원하시고 우리를 살리시는 하나님의 계획이 조금의 빈틈도 없고 조금의 실수도 없는 완벽한 구원 계획임을 믿습니까? 아멘. 여러분을 지금 예수 믿게 하시고 이 자리까지 인도하신 것은 완벽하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우리를 살린 겁니다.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완벽하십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사단은 자기가 이긴 줄 알았겠죠. 하나님의 진 줄 알았겠죠. 그러나 십자가에서 예수님의 죽으심 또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었습니다. 그거를 사단은 나중에 알게 되죠. 예수님의 십자가에서 내 죄를 대신해서 죽으심은 구약 제사제도에서 하나님이 이미 마련해 놓으신 제물 되어야, 핏값으로 누군가가 죽어야 그 사람 죄가 사해진다는 구약 제사제도의 완벽한 완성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했던 겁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이 나의 구세주 되심을 믿는 자들에게는 영원한 생명이 주어지는 겁니다. 믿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 계획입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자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은 요셉과 마리아에게 계속해서 이런 예수님이야말로 구세주라는 사인을 계속해서 주십니다. 그러니 반드시 지켜야 했던 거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내 믿음 흔들리지 않도록 곳곳에, 내 삶 곳곳에 은혜의 사인들을 주십니다. 그래서 사람을 통해서나 환경을 통해서 주시는 사인들이 있는데 그것을 빨리 깨달으시고 실망하더라도 소망하시고 넘어졌더라도 일어나시고 그런 은혜가 있기를 정말 축복합니다. 바라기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내 삶에 베푸신 그 은혜의 사인들에 주의 깊게 반응하셔서 내 삶 속에 베푸신 더 깊은 은혜 속으로 들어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요셉과 마리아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죠. 이 두 사람이 부모로서 가졌을 그 책임감이 얼마나 컸을까? 이런 어린 아기를 키우는 것 자체가 쉽지 않은데 그 아기가 누구도 아닌 특별한 정도를 넘어서 메시아 아닙니까? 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마음이었을까? 감사하기도 하죠. 너무나 감사하죠. 그래 또 한편으로는 굉장한 부담도 됐을 겁니다. 그러나 성도님들 보십시오. 이 아기 예수님 누가 키우십니까? 하나님이 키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 건강 주셨고, 하나님이 아기 예수님 키가 자라게 하셨고 지혜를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키우셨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 지켜주셨습니다. 우리 사십 절로 내려가 보죠. 사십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아멘. 성도님들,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이 키우십니다. 믿습니까? 여러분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녀들, 내 자녀이기 전에 하나님의 아들, 딸 아닙니까? 하나님이 키우십니다. 부모인 나는 나보다 더 나, 내 자녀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자녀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건강 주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 지혜 주실 겁니다. 그리고 때에 따라 은혜 베풀어 주실 겁니다. 하나님 자녀입니다. 우리가 부모로서 할 것은 다른 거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 은혜의 테두리 안에 머물도록, 믿음의 테두리 안에 머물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뿐입니다. 나머지 하나님이 하십니다. 어떤 권사님의 간증이 기억납니다. 그분이 이런 간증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민 와서 먹고 사느라 너무 바쁘고 자녀들 못 챙기고 그래서 늘 미안한 마음이었는데, 그래도 지금 돌아보니까 우리 내, 내 자녀들이 그래도 잘 살고 있는 걸 보면 그래도 이것 때문 아닐까 라고 하면서 간증하는 겁니다. 그래도 이 자녀들 예배의 자리에 빠지지 않게 했다는 거죠. 무슨 일이 있어도 이 자녀들 예배 반드시 드리게 했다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 책임져 주시더라. 그런 간증하는 걸 들은 기억이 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모로서 자녀들 예배자로 키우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예배자 지켜주십니다. 믿습니까? 바라기는 성도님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지켜주신 하나님이 지금 나의 하나님이고 내 자녀의 하나님이심을 정말 믿으시고 반드시 나와 내 자녀도 지켜주실 것을 또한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 삶에 베푸신 은혜가 이미 있습니다. 아주 오래전부터 우리와 우리 자녀들 위해 계획하신 은혜가 있습니다. 그 은혜를 바라보며 오늘도 소망하며 살겠습니다. 오늘도 기뻐하며 살겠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고 이 자리에 있다는 것, 우리 자녀가 하나님의 구원받는 자녀로, 믿음의 자녀로 산다는 것, 그것은 정말 완벽하고 특별한 은혜입니다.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영원토록 감사하며 우리 가정과 우리 자녀들 하나님만을 높이는 사람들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